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코로나 이전에 뜨겁게 신앙생활하고 정말 예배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살던 분들이 점점점 예배와 하나님 앞에 멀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지금 하나님과 나 사이가 어중간한 사이로 변한 분들이 많아요. 본인들이 그런 고백을 해요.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가족들, 가정과 자녀들이 그러다 보니까 일터까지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던 우리가 이런 환경 때문에 언젠가부터 적당히, 아니 하나님과 굉장히 서먹서먹한 관계가 되었다. 이런 고백들을 많은 분들이 하세요. 여러분, 이 모든 우리에게 지금 펼쳐진 환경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서먹서먹하게, 예전에 뜨겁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일주일에 몇 번씩 교회를 와서 예배 드리는 게 기쁨이었다면 지금은 예배당을 나올 수가 없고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지는 자신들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가 이렇게 어중간하고 애매한 관계로 계속 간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우리의 끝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 애매한 어중간한 관계를 깨트리고 다시 하나님의 손을 맞잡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뭘 해야 되느냐? 오늘 모세의 태도가 우리의 태도예요. 어떤 상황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내 눈은 강단에 집중하고 내 귀는 말씀에 집중하고 먹고 마시는 것을 잊을 만큼, 내가 다른 사람들 만나는 걸 잊을 만큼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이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집중할 때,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과 나 사이가 어색하고 서먹하고 그런 관계라면 여러분이 지금 해야 될 일은 뭐냐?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의도적으로 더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거예요. 한동안 교회에 나오지 않아서 예배당에 나와 앉아서 예배하는 게 어색하다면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의도적으로 맨 앞자리 나와서 앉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 관계를 회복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해서 내가 더 몸부림치고 내가 더 노력하는 그것이 뭐냐? 자꾸 하나님을 부르고 의도적으로 하나님 곁으로 다가가는 거예요. 그때 어느 순간 더 다가가고 다가가다 보면 주님의 손과 내 손이 맞잡아지는 때가 있어요. 그때 식어진 마음이 회복되고 불편했던 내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